취약노인 마음잇기는 정부의 지원으로 모든 어르신들을 지원하기 어려워서 독거노인을 비롯한 지역사회 내의 취약한 어르신들의 고립감을 경감시키고 지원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경제적, 정서적 지원을 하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KB국민카드 지점과 수행기관이 매칭되어서 인근 지역 취약 어르신들을 지원하는 활동으로 KB국민카드 임직원분들이 카네이션을 만들거나 공기정화 식물을 기르는 등의 봉사활동을 하여서 매칭된 지역 복지기관에 전달하면 식품, 방한용품 등의 꾸러미와 함께 어르신들에게 전해드리는 활동입니다. 어버이날이나 추석 같은 시기에 임직원 봉사자들이 직접 카네이션이나 화분들을 전달해드리니까 정서적으로 큰 지지감을 느끼신 것 같았습니다. 올해 활동을 잘 마무리하고 KB국민카드 사회공헌 담당자분과 잘 논의하여 내년 활동을 계획해보고자 합니다. 코로나 상황도 많이 나아진 만큼 임직원 봉사자분들과 어르신들이 스킨십할 수 있는 활동을 준비할 수 있으면 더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따뜻한 마음들을 하나씩 모아 모두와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